이 자리는 어, 현재 지금 풍수적으로 보면은 어, 지리산 천왕봉에서 줄기를 타고 어, 내려오는 곳입니다. 그래서 이 자리에 보면은 지금 잘 보이지 않습니다만은 좌청룡 우백호 어, 안산이 뚜렷하게 나타나는 곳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뒤에 보면은 결연이 정확하게 싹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자리를 어, 청광을 팔 때에 그때 주위에 있었던 분들이 어, 기가 들어오는 청광을 파고 나니까 들썩들썩 할 정도의 기, 기가 들어오는 소리가 어, 들린다고 저를 부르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저도 뭐 많은 걸 어, 이 자리를 그걸 하면서 놀랐습니다. 음, 그래서 지금까지 어, 이분이 발복이 나는 걸 보면은 D대학교 학장으로 지금 어, 재직 중이고, 어, 그 다음에 손녀들도 어, 영국의 대학교에 현재 지금 입학이 되었다고 저한테 감사한 표현을 어, 했습니다.